어, 이 한국 분인데 영국에서 공부를 해서 영국 대학의 그 경제 교수로 있는 분이 하는 말씀을 들었습니다. 그분이 어떤 이야기를 하니까 영국이 지금은 좀 이렇게 많이 쇠퇴하고 몰락해가고 있지만 굉장했던 나라 아닙니까? 굉장히 잘 사는 나라이고, 그러니까 그분이 그 영국에서 공부하면서 이렇게 보니까 이렇게 이 사람들이 그렇게 똑똑하고 그렇게 보이지 않는데 좀 모자라 보이는 사람들 많은데 어떻게 이 나라가 잘 살아갈까? 이렇게 잘 살까? 그걸 생각하다 연구하다가 보니까 이분이 하시는 말씀이 시스템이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사람들이 잘 살 수 있는 시스템이 되어 있기 때문에 좀 모자란 사람도 부족한 사람도 거기에서 가난하지 않게 어렵지 않게 살아갈 수 있는, 그러니까 뛰어난 사람들이 자기 백성들이 이 국민들이 잘 살아갈 수 있는 그 시스템을 이렇게 만들어놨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게 잘 살아간 것은 이 영국 사람이 영국이 잘 살았던 것 같다라고 하는 이야기를 들은 적이 있습니다. 근데 제가 아는 어떤 분 중에 이런 분이 계시더라고요. 그러니까 이 사람들이 먹고 살아갈 수 있는 이 시스템을 만드는 그러니까 그런 아이디어들이 굉장히 많은 분이 있으십니다. 그래서 그분 곁에만 있으면 먹고 사는데 이렇게 문제가 없을 거예요. 그래서 저는 그분을 이렇게 보면서 참 샘물 같은 분이다. 그죠? 그분의 샘물 같은 분이셔서 그 근처에만 있으면 이 목마름을 해결할 수 있는. 근데 그분이 스스로를 어떻게 표현하나 하니까 나는 못된 사람이다 라고 그러더라고요. 나는 못된 사람이다. 근데 이렇게 보면 못되게도 좀 보이긴 합니다. 그런데 그분 안에 있는 그 선함, 그리고 그 가득한 긍휼의 마음, 그리고 따뜻한 마음, 그 마음이 그분 안에, 제가 그분 안에 들어가 보진 않았지만 그분 옆에 있으면 그게 이렇게 느껴지고 보여지는 겁니다. 그러니까 스스로가 나는 못된 사람이라고 표현하더라도 그분 안에 있는 그 따뜻함이 나오게 되어 있다는 거예요. 그게 그래서 자신의 정체성 아니겠습니까? 여러분, 그리스도인이 된다는 것, 믿음의 사람이 된다는 것은 이 감출 수 없는 향기가 퍼져나가는 것을 뜻합니다. 여러분, 꽃이 다 향기가 나는 것이 아니지만 그 꽃에서 향기가 뿜어져 나온 것은 꽃과 향기가 분리될 수 없는 그 꽃의 정체성이지 않겠습니까? 그러니까 그리스도인도 그리스도인의 향기가 없을 수가 없다라는 거예요. 그러면 그렇다면 그리스도인의 향기는 어떤 향기로 우리 주변에 퍼져나갈까? 성경은 한마디로 하나님 사랑과 이웃 사랑이라고 말씀합니다. 그래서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하나님 사랑, 이웃 사랑이라고 하는 그 그리스도인의 정체성을 날마다 향기처럼 뿜어내게 되어 있는 겁니다. 그래서 그 향기가 그리스도인의 정체성, 그리스도인의 정체성이라는 겁니다. 여러분, 세상은 보면 참 악취가 진동하는 세상입니다. 그리스도인의 향기가 없다면 무슨 그 선함이 있겠습니까? 진정한 그리스도인이라면 그런 향기가 뿜어져 나오는 것이 마땅한 것이고 그 향기야말로 그리스도인의 참된 정체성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대단한 일을 해서가 아니라 어떤 그 선한 구제 행위를 날마다 해서가 아니라 그리스도인의 그 삶, 살아가는 그 삶 자체, 그 생명력 그 자체가 정체성이라는 것을 우리는 오늘 이 본문의 말씀을 통해서 확인하고자 합니다. 그래서 1절부터 4절까지 이 말씀을 보니까 네 형제의 소나 양이 길 잃은 것을 보거든 못 본 채 하지 말고 너는 반드시 그것들을 끌어다가 네 형제에게 돌릴 것이요. 그래서 2절, 3절, 4절 우리 성도님들이 다 보셨을 줄 압니다. 그래서 믿음의 사람들, 하나님의 백성들의 삶, 그 삶의 정체성은 한 단어로 말해서 못 본 채 하지 않는 삶이라는 겁니다. 못 본 채 하지 않는 삶. 여러분, 우리의 본성은 귀찮은 거 그냥 지나치고 싶지 않습니까? 저도 보면 그냥 못 본 채 하고 싶을 때가 참 많더라고요. 그걸 보면 이제 이게 귀찮은 일들이 생길 것 같으니까, 그러니까 몇 번을 못 본 채 하고 갔다가 또 그게 마음이 걸려가지고 다시 갔다가 돌아오기도 하고 뭐 그런 경우들도 있는데, 오늘 말씀에서는 못 본 채 하지 말라는 거.
우리의 본성은 못 본 채 하고 싶고 그냥 편하고 싶은데 그걸 귀찮게 여기지 말고 수고를 다하는 삶을 살아라. 그게 우리의 신앙의 정체성이라고 말씀합니다. 그것이 뭐 마음이 기분이 좋고 은혜로울 때만, 제가 운전을 이렇게 하다가 보면 이게 참 이게 보면은 뭐 끼어드는 뭐 차도 있고 뭐 같이 예민해질 때가 많지 않습니까? 어떨 때는 마음이 굉장히 여유로워 가지고 뭐 다 오케이, 뭐 들어와도 오케이, 나가도 오케이, 끼어들어도 오케이, 빵빵거려도 오케이 하는데, 어쩔 때는 조금만 기분이 거슬리면 막 빵, 저도 뭐 빵 누를 줄 압니다. 막 빵 누르고 막 그런 게 되더라고요. 근데 오늘 말씀에서는 우리의 신앙의 정체성은 항상 뭐 그냥 마음이 내킬 때만 하지 말고 그걸 변함없이 하라는 겁니다. 그래서 이렇게 이 배달을 이렇게 다니다 보면 참 이 뉴스 같은 데는 보면 이 나쁜 사람들이 굉장히 많은데, 배달하러 이렇게 다니다 보면 아주 이게 아주 보이지 않는 이 어떤 친절, 작은 친절들을 베푸시는 분들이 참 많더라고요. 그러니까 뭐 이렇게 박스를 들고 다니니까 이 뭐 엘리베이터를 이제 뭐 타고 내리기도 하지 않습니까? 그러면 뭐 표시내지 않고 이게 지금 안전하게 내릴 수 있게 이렇게 잡아주시는 분들, 이렇게 엘리베이터 문을 이렇게 잡아주시기도 하고, 어떤 회사는 사장님은 이게 들고 이제 들어가면 이제 문을 열어야 되는데 사장님이 막 뛰어와서 문을 이렇게 열어주시기도 하고, 뭐 우리 이제 국하고 뭐 이렇게 즉 박스하고 이제 두 개 가지고 갈 때는 한꺼번에 가려고 막 이렇게 같이 얹으면 이러지 말라고 내가 들어준다 그러고 이렇게 들어주시기도 하고, 참 그런 분들이 많더라고요. 그러니까 그런 이 배려하고 친절하게 친절을 베푸는 사람들, 우리 그리스도인들이 우리의 삶 가운데서 예수님을 모신 사람이라면 그런 것들이 자연스럽게 드러나야 된다라는 것. 그래서 심지어는 예수님께서 누가복음 6장 35절에 보니까 오직 너희는 원수를 사랑하고 선대하며 아무것도 바라지 말고 꾸어주라. 그리하면 너희 상이 클 것이요 또 지극히 높으신 이의 아들이 되리니 그는 은혜를 모르는 자와 악한 자에게도 인자하시니라. 하나님께서는 은혜를 모르는 자, 믿음이 없는 자, 하나님을 떠난 자, 그런 악한 자들에게까지도 선대하신다고 말씀하십니다. 우리는 선한 사마리아인의 비유를 익히 들어서 알고 있습니다.
사마리아인은 그 유대인들에게 무시 정도가 아니라 아주 피해 다닐 정도로 그런 외면을 당했던 사람입니다. 그런데 자기의 동족 레위인과 제사장이 그 지나쳤던, 그리고 자신을 그렇게 경멸하는 그 유대인이 어려움을 당했을 때 자기 일같이 도와주지 않습니다. 그래서 형제가 어려움을 겪고 있는 것을 못 본 채 하지 말라, 그 말씀입니다. 그런데 우리의 정체성은 그런 것들을 통해서 나타나야 되는데, 우리의 안에 있는 이 죄성, 그래서 우리는 이 정체성을 자랑할 수 없는 존재라는 거예요. 그래서 반드시 성령께서 우리 안에 오셔야 하고 우리는 그 성령을 모시고 살아야 된다는 거예요. 사도 바울의 고백은 내 안에 사는, 내가 사는 것이 아니요 내 안에 그리스도가 사신다. 그랬을 때 우리 그리스도인의 정체성이 드러납니다. 이어서 5절을 보면 여자는 남자의 의복을 입지 말 것이요 남자는 여자의 의복을 입지 말 것이라. 이같이 하는 자는 네 하나님 여호와께 가증한 자이니라. 설명하자면 굉장히 길지만 이게 그 당시에 우상 숭배하고 관련이 있습니다. 그 가나안의 우상 숭배에 대한 그 풍토, 그때는 그 다산을 숭상하던 때이기 때문에 이 신전에서 그 여사제들과 이 남자들이 했던 그 추잡한 행동, 다산이라는 그것을 이유로 그때 입었던 옷들이 아마 이상 야릇한, 이게 뭐 남자의 지금 말하면 유니섹스라고 그러더라고요. 유니섹스 저기, 그러니까 그걸 여기서는 말씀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우상 숭배에 빠지는 것을 가증하다고 표현합니다. 그 우상 숭배하는 그 당시에 그 모습들이, 살아가는 그 방식들이 남자의 정체성, 여자의 정체성이 뒤섞여서 혼합된 그런 모습들을 보였다는 겁니다. 그래서 이 이상한 옷들을 입고 이 남자인지 여자인지 모르게 그렇게 살아가는 것, 그것은 정체성을 잃어버린 삶, 그 정체성이 뒤섞인 삶을 살지 말라는 겁니다. 그 역할을 바꾸어서 사는 것, 그것이 가증스럽다고 말씀합니다.
6절 7절 보면 길을 가다가 나무에나 땅에 있는 새의 보금자리에 새 새끼나 알이 있고 어미 새가 그의 새끼나 알을 품는 것을 보고는 그 어미새와 새끼를 아울러 취하지 말고 어미는 반드시 놓아줄 것이요 새끼는 취하여 되더니 그리하면 네가 복을 누리고 장수하리라. 이건 쉽게 말하면 싹쓸이 하지 말라, 여러분, 그런 말씀입니다. 여러분, 우리 인생 가운데 이런 지혜가 필요할 줄 압니다. 여러분, 우리 자본주의 시대에 살아가고 있는데 여러분, 지금 돈이 최고 아닙니까? 그래서 돈을 최대한 남이 어떻게 되든지 말든지 내가 최대한 가지면 좋을 거라고 그것을 우리가 사람들이 추구하는데, 여러분, 그런데 이 자본주의가 지탱되는 것은 희한하게도 돈을 끌어모으는 게 아니라 돈을 흩는 데 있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이 미국의 500대 재벌들이 하고 있는 것들이 최대한 끌어모으는 게 아니라 유산 안 남기기 운동을 한다라는 거예요. 다 흩어버리고 가자. 다 나눠주고 가자. 근데 이것이 자본주의가 지탱되는 이유라는 겁니다. 여러분, 그냥 무턱대고 흩어서 나눠 살자 하는 그 어떤 그런 이념이나 어떤 그런 편향된 것도 곤란하지만 이 자본주의가 지탱되려면, 자유민주주의가 지탱되려면 그런 정신이 필요하다는 겁니다. 이 어느 돼지갈비로 유명한 할머니 집이 있었답니다. 근데 이 할머니가 어느 때부터 주일날 문을 닫는 겁니다. 사람들이 할머니가 교회를 다니나 예수를 믿기 시작하나. 근데 그런 이유가 아니고 이 할머니의 어떤 이 음식 솜씨가 이 소문이 나가 사람들이 그 집으로만 다 몰리는 거예요. 근데 이제 보통 그렇게 되면 주위에 이제 뭐 그런 비슷한 뭐 원조 뭐 원 뭐 이렇게 해가지고 뭐 할머니 집 감자탕집 뭐 이렇게 생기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그 할머니 주위에도 그런 식당들이 생긴 겁니다. 그런데 사람들이 다른 데 안 가고 그 집만 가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 할머니가 이 평일에도 일찍 닫고 주일에는 아예 문을 닫아버려가지고 주위에 다른 집으로 손님들이 가도록 그렇게 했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나는 이미 충분히 돈을 벌었기 때문에 다른 집들도 돈을 벌으라고 그렇게 한다고 그 할머니가 이렇게 말씀했다라는 겁니다. 이 싹쓸이한 이게 내가 힘이 있다고 능력이 있다고 내가 우리나라가 한참 이 돈이 그 IMF 전에 이 우리나라 사람들이 어디든지 가면 쇼핑 싹쓸이 하는 게 있어요. 지금 중국 사람들이 하는 것처럼 우리나라 사람만 지나가면은 좋다는 게 싹쓸이 돼가지고 다른 사람들은 사지도 못하고 그랬던 적이 있는데, 이건 우리 그리스도인들의 정체성에 맞지 않다라는 거예요. 같이 나 혼자만 사는 게 아니라 같이 나누어서 사는, 그리고 배려해주는. 여러분, 여기 우리 본문의 말씀은 새하고 그 새 새끼가 나오지 않습니까? 그걸 다 잡아가지고 먹어버리면 그 다음부터 어떻게 새, 이 어떤 그 새가 어떤 이 그 번식이 될 수 있으며 어떻게 다 그 다음에 어떻게 새알을 먹을 수가 있겠습니까? 그리고 8절에 보면 네가 새 집을 지을 때에 지붕에 난간을 만들어 사람이 떨어지지 않게 하라. 그 피가 네 집에 돌아갈까 하노라. 이 말씀도 다른 사람에 대한 배려입니다. 미국에는 그런 법이 있다고 합니다. 눈이 왔을 때 사람들이 지나가다가 눈이 안 추워가지고 지나가다가 미끄러지면 그 집주인 책임이라는 거예요. 그게 맞는 말 들은 이야기이기 때문에 맞는 이야기인지는 모르겠습니다. 제가 미국에 한 번도 안 가봐서. 그래서 사람들이 눈 오면 자기 집을 빨리 치운다라는 거예요. 혹시나 누가 지나가다가 미끄러져서 다치면 그 손해배상을 해줘야 될까 싶어서. 근데 오늘 말씀이 이렇습니다. 네가 집을 지을 때 네 집에 온 사람들이 떨어지지 않게 난간을 만들어서 이렇게 다치지 않게 그렇게 하라는 말씀입니다. 그리고 9절에서 11절까지 보니까 뭐 이제 섞어뿌리 혼합시키지 말라. 뭐 여러분, 이 하나님께서 이 세우신 창조의 질서가 있습니다. 근데 요즘 이 과학기술이 발전하면서 뭐 이렇게 막 섞지 않습니까? 종도 혼합시키고, 그래서 그게 그 결과가 어떻게 될지는, 이 어떤 후유증으로 올지는 그런데 사람들이 걱정하는 거는 이게 어떤 영향을 우리에게 미칠까 보면 유전자 조작이라든지, 유전자 조작해서 뭐 식물을 만들어내고 보면은 뭐 토마토하고 뭐하고 이렇게 같이 다른 과일을 해서 한 나무에 뭐 열리게 하고 하는 그런 일들이 있는데, 지금은 뭐 어떻게 효과가 이 사람들에게 관심을 끌고 또 유익이 줄지 모르지만 그게 어떤 해로 끼치질지는 모른다라는. 그런데 그게 창조 질서에 있어서는 하나님께서 다 이유가 있으셨기에 사과는 사과, 과일, 귤은 귤 이렇게 만들어 놓으셨을 건데, 암튼 섞지 말라는 겁니다. 섞지 말고 순수성을 지켜라. 우리 그리스도인들도 어떤 세상 속에 살아가면서 이 그 어떤 순수성을 지켜가는 것.
그리고 12절에 보면 너희는 너희가 입는 겉옷에 네 개의 수를 만들지니라. 이 이스라엘 유대인들의 옷을 보면 찌찌라 그래가지고 수를 이렇게 쭉 이렇게 달아가지고 거기에 경문, 말씀을 적은 그걸 넣어서 항상 말씀을 기억하는, 그게 이제 나중에는 의식화돼가지고 예수님한테 책망 듣지 않습니까? 경문을 막 넓게 크게 해가지고. 근데 그렇게 이 하나님의 말씀을 기억하고 기억하라는 거예요. 그래서 그 정체성을 지켜나가라. 그리스도인으로서의 정체성, 예수님을 모시고 살아가는 사람으로서의 정체성, 그게 내 의지로 되는 게 아니라 내가 노력한다고 되는 것이 아니라 내 안에 영이 계시면, 그리스도의 영이 계시면 자연히 내 삶을 통해서 드러나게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성령의 9가지 열매, 그게 내가 이렇게 맺혀나가 해서 되는 게 아니라 내 안에 성령이 거하실 때 나의 삶을 통해서 그 성령의 열매들이 맺혀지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그리스도인의 그 향기로운 삶, 그 정체성, 그리스도인으로서의 정체성을 드러내는, 그래서 저와 여러분이 자연스럽게 그리스도인이 됨이 드러나고 향기로운 삶이 드러나는 우리 하나된 그리스도 식구들 되기를 축원드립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